이십삼 일 목요일 오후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논산시 농업기술센터에서 특별한 교육이 열렸다. 이번 교육은 농업경영 전문기업 좋은세상 바라기 주식회사 최병석 대표, 경영학 박사가 초청되어 에이아이 도구인 ChatGPT를 활용한 사업 아이템 기획과 타겟 고객 설정에 대한 노하우를 전수하는 자리였다. 에이아이 시대에 접어들면서 사업 아이템을 기획하는 방법 역시 변화하고 있으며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을 아는 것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다. 이론과 실제를 바탕으로 자신의 아이템을 도출하고 기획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이번 교육의 핵심이었다. 사업 아이템 기획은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 중 하나로 시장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높은 아이템을 선정하고 구체화하는 과정을 의미한다. 전통적인 기획 방식은 많은 시간과 노력을 요구했으나 에이아이 도구인 ChatGPT의 등장으로 이 과정이 훨씬 간편해졌다. ChatGPT는 방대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아이디어를 제안하고 사용자가 선택한 방향으로 구체화할 수 있도록 돕는다. 이번 교육에서는 이러한 ChatGPT의 기능을 활용하여 참가자들이 자신의 사업 아이템을 도출하고 기획하는 과정을 학습했다. 이는 논산시 농업기술센터 가공지원실 이 층 강의실에서 벤처학과 교육생 서른 명을 대상으로 교육이 진행되었다. 교육의 주요 내용은 ChatGPT를 활용하여 사업 아이템을 기획하는 방법과 타겟 고객 설정의 중요성에 대한 것이었다. 최병석 대표는 이론 강의와 함께 실제 사례를 통해 교육생들이 직접 ChatGPT를 활용해 볼 수 있는 계정을 세팅하는 기초적인 단계부터 실제 결과 도출까지 상세하게 강의를 진행하였다. 교육생들은 자신의 아이템과 서비스를 사업 아이템으로 선정하는 방법을 배우고 이를 ChatGPT 프롬프트를 통해 기획하는 방법을 학습했다. 확실히 이번 교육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은 부분은 ChatGPT를 활용한 사업 아이템 도출 방법이었다. 최병석 대표는 교육생들에게 ChatGPT를 사용하여 다양한 아이디어를 생성하고 이를 구체화하는 과정을 단계별로 설명했다. 그는 먼저 사업 아이템 기획의 기초 개념을 설명하고 ChatGPT를 통해 다양한 아이디어를 어떻게 도출할 수 있는지 시연했다.
교육생들은 자신이 생각하는 아이템을 간단한 키워드 형태로 입력하고 ChatGPT의 프롬프트를 통해 관련된 다양한 아이디어와 세부 내용을 제안받았다. 이 과정에서 ChatGPT는 방대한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하여 교육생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아이디어들을 제공했으며, 교육생들은 이를 바탕으로 자신만의 사업 아이템을 구체화할 수 있도록 하였다. 또한 ChatGPT를 통해 도출된 아이디어들을 실제 시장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과정도 진행되었다. 교육생들은 자신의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시장 분석, 경쟁사 분석, 타겟 고객 설정 등 다양한 기획 작업을 수행하며 ChatGPT의 도움을 받아 이를 효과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었다. 사업 성공의 핵심 요소 중 하나는 타겟 고객을 정확히 설정하는 것이다. 최병석 대표는 타겟 고객 설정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하며 올바른 고객 설정이 사업의 성패를 좌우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그는 이어서 ChatGPT를 활용한 타겟 고객 설정 방법에 대해 교육생들에게 소개했다. 교육생들은 ChatGPT를 이용해 자신들의 사업 아이템에 맞는 타겟 고객을 도출하는 노하우를 습득하게 되었다. 먼저 ChatGPT의 사업 아이템의 핵심 키워드를 입력하고 해당 아이템에 적합한 고객층을 제안받았다. 예를 들어 특정 농산물 가공 제품을 사업 아이템으로 선택한 교육생은 ChatGPT를 통해 해당 제품의 주요 소비층 연령대 선호도 등을 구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교육생들은 자신의 사업 아이템에 맞는 이상적인 고객 프로필을 작성할 수 있었으며, ChatGPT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더욱 정교한 마케팅 전략을 수립할 수 있었다. 또한 ChatGPT가 제공하는 다양한 고객 분석 데이터를 활용하여 잠재 고객층의 니즈를 파악하고 이를 반영한 상품 기획을 진행할 수 있었다. 이번 교육을 통해 교육생들은 에이아이 도구 특히 ChatGPT를 활용하여 사업 아이템을 기획하고 타겟 고객을 설정하는 방법을 체험함으로써 다양한 기대 효과를 얻을 수 있었다. 첫째, ChatGPT를 활용한 아이디어 도출과 기획 작업은 기존의 방식보다 훨씬 빠르고 효율적이었다. 교육생들은 짧은 시간 안에 다수의 아이디어를 생성하고 이를 구체화할 수 있었다. 둘째, 타겟 고객 설정 과정에서 ChatGPT가 제공하는 방대한 데이터는 교육생들이 더욱 정확하고 정교한 고객 프로필을 작성하는 데 큰 도움을 주었다.
이를 통해 교육생들은 자신들의 사업 아이템에 가장 적합한 고객층을 명확히 파악하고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을 수립할 수 있었다. 셋째, 에이아이 도구를 활용한 기획 작업은 교육생들이 실무에 즉시 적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기술을 습득하는 기회를 제공했다. 이는 교육생들이 앞으로의 창업 과정에서 에이아이 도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이번 교육은 에이아이 시대에 걸맞은 혁신적인 사업 기획 방법을 제시함으로써 교육생들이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사고를 발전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에이아이 도구를 활용한 기획 작업은 기존의 틀을 벗어나 새로운 시각으로 사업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 이번 논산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진행된 에이아이 도구 활용 교육은 참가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다. 교육생들은 에이아이 시대에 걸맞은 사업 아이템 기획 방법을 학습하고 ChatGPT를 활용한 타겟 고객 설정과 마케팅 전략 수립을 실습함으로써 실질적인 비즈니스 혁신의 기회를 얻었다. 최병석 대표의 명확한 강의와 시험 및 사례 중심의 교육 방식은 교육생들이 쉽게 이해하고 따라할 수 있게 하였으며, 교육 후에도 지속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유용한 기술을 습득할 수 있게 하였다. 교육을 주최한 논산시 농업기술센터는 농업 분야에서 벤처 창업을 준비하는 교육생들에게 에이아이 도구를 활용한 실질적인 창업 교육을 제공하여 지역 경제 활성화와 창업 성공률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다. 강사로 초청된 좋은 세상 바라기 주식회사 최병석 대표는 경영학 박사로서 다년간의 실무 경험과 에이아이 도구 활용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교육생들에게 유익한 강의를 제공하였다. 이러한 교육 프로그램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확대되어 많은 예비 창업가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기를 기대해 본다.